현재 영국 언론의 보도에 따르면 다가오는 행사가 지역 차원에서 광범위하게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24일에는 리그와 에버턴의 경기가 펼쳐진다. 이번 라운드를 앞두고 있는 팀은 토트넘이다. 우리의 초점은 리더 손흥민에게로 향하고 있다. 특정 매체인 풋볼 365에 따르면 이번 시즌 손흥민은 남다른 수준의 실력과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 언론에서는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를 선택했습니다. 스포츠 부문 톱10 공격수 중 한 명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통계 전문가인 틴이 얼마 전 경기 내용을 업로드했습니다. 이번 시즌 미니는 프리미어 리그에서 최고의 성과를 입증했습니다. 이제 뛰어난 활약을 펼친 상위 10명의 스트라이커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목록이 대중에게 공개되자 수많은 사람들이 그 내용을 알게 되었습니다. 네티즌들의 지지를 받는 선수들은 이들 사이에서 상당한 관심을 불러일으킨다. 비록 내가 승인하지는 않았지만 그것이 그들 사이에 만연해 있다는 것은 분명했습니다. 모든 옵션 중에서 가장 높은 반응을 얻은 옵션은 다음과 같습니다. 순위에서는 토트넘이 2위를 차지했다.